오늘도 이곳에서 함께 예배드리게 되고 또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이들에게 주의 은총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매월마다 그 대만에서 사역하시는 황 선교사님의 편지가 옵니다. 그것을 저희가 주보에다가 이렇게 실을 적도 있고 그런데요. 사실 그 대만은 우리보다 복음을 먼저 받아들인 곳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토속신앙 또 그리고 섬나라의 어떤 특수한 어떤 보수성으로 인해서 복음이 그렇게 확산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아직 약하고 왕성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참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서 그 자기들을 추방한 그 본토 중국 땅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을 하는 교회들이 많다는 것을 소식을 들었습니다. 또한 황 선교사님 역시도 본토에서 추방된 선교사잖아요. 그렇지만 또 새로운 사역의 출발을 그 대만 땅에서 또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주중에는 그 자신의 선교지 주변에 있는 교회들 4개 교회를 이렇게 순차적으로 방문해 가지고 목회자들을 훈련하고 또한 교인들의 가정들을 같이 목회자와 같이 심방하고 그렇게 하시고, 또 지난번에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광야에 세운 십자가라는 그 책을 이제 번역을 중국말로 해가지고 출판하려고 하고 계십니다. 대만 상황에 맞게끔 그것을 번역해서 이제 그 목회자와 또한 교우들에게 훈련 교재로 사용하려고 준비 중에 있다고 또 알려오셨습니다. 사실 이 코로나 위기가 심각한데도 불구하고 복음 선교를 위해서 정말 전심하고 계시는 그 모습은 참으로 감동이 됩니다. 물론 한국에 지난번에 우리가 함께 기도해 주었던 그 장인 장모님들 아직 온전치 못하십니다. 그런데 그 건강 때문에 계속 기도하시면서 또 그 황 선교사님의 자녀들이 그 부모님들을 모시고 있는데 이 자녀들이 또 이제 직장에 다니고 또 학교에 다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코로나 감염이 돼가지고 집에 들어올 수도 없고 아주 상당히 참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은 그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다고 이렇게 알려오셨습니다. 참 이처럼 선교사의 삶은 위기와 어려움으로 계속되고 있지만 참 멈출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시작하신 사역을 내가 끝까지 충성하며 마쳐야 되겠다 하는 그런 믿음의 비전이 그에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나와 또 우리의 삶은 어떠한 믿음의 비전으로 살아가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뭐 코로나 위기 때문에 모든 것이 두렵고 힘들고 참 지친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가운데 있는 우리의 삶인데, 정말 우리는 어떤 믿음의 비전으로 여기에 나왔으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모세가 죽었습니다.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고 있어요. 많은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바로 약속의 땅, 가나안 땅 앞인 그 요단강 그 앞에까지 이르게 됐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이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말씀을 메시지 성경으로 제가 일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모든 백성들과 함께 요단강을 건너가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려는 땅으로 가거라. 너희가 발로 밟는 땅을 한 구석도 빠짐없이 너에게 주겠다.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으며 너를 떠나지 않겠다. 힘을 내어라, 용기를 내어라. 너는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로 주기로 한 약속의 땅을 유산으로 받게 할 것이다. 용기를 내어라, 겁내지 말아라, 낙심하지 말아라. 하나님 네 하나님이 네가 내딛는 모든 걸음마다 함께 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알고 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갔잖아요. 모세로 시작된 그 가나안을 향한 그 여정, 그것이 모세는 출애굽했고 이제 여호수아는 가나안에 진입하는 그런 시작의 말씀이 오늘의 말씀이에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또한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수많은 갈등을 하고 원망을 하고 불평을 하고 그렇게 지냈던 시간들을 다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도 역시 애굽에서 출생한 사람이었거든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그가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출애굽기 3장이 모세에 대한 소명장이라고 할 것 같으면 오늘 읽은 이 여호수아 1장은 여호수아의 사역에 대한 임명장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명자들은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것의 인도함을 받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말씀의 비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같은 믿음이 있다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감내할 수 있는 그런, 견뎌낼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는 거예요. 이 같은 믿음을 갖는 비결이 오늘 말씀 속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모세와 같이 여호수아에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있었을 거다 하는 말씀이 오늘 주어지고 있잖아요. 첫 번째 말씀에 보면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과 같이, 지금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행하심에 대한 축복의 말씀을 지금 주고 계시는 거죠. 40년 동안 모세의 곁에서 그와 함께 해주었던 하나님의 능력을 누구보다도 뚜렷하게 목격하고 있었던 여호수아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신 이 말씀은 그에게 큰 힘과 또한 용기를 북돋아 주었을 것입니다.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앞서 약속하신 말씀, <clears throat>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으리라, 그 근본적인 이유가 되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족장들이 우리가 창세기를 쭉 지켜오면서 읽어오면서 느꼈던 건 뭡니까? 그들이 형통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늘 그 고비와 위험들을 다 능히 이긴 거 아니겠어요? 이러한 맥락에서 후일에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기 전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최후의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실로 하나님께서 그 택한 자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그 임마누엘의 신앙이 신약과 구약 전체를 흐르고 있는 큰 흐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믿음의 의지를 가지고 지켜야 될 부분이 오늘 또한 6절에 소개되고 있는데 두 번째 말씀이죠. 강하고 담대하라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의지를 강화하도록 우리에게 요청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여호수아에게 그렇게 요청하고 또 오늘 우리에게도 그렇게 요청하시는 말씀이죠. 동일한 말씀이 오늘 1장에 보면 7절, 9절, 18절에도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그 의미를 더해가고 있는 거죠. 여기서 강하고 이에 해당되는 말씀 히브리어는 하자크라고 하는 말인데 손에 힘이 있는 상태, 이것을 의미합니다. 손에 힘이 있다. 이것은 결국 직역한다면 굳건하다 이런 거예요. 또한 여기 담대하라 이 말씀은 히브리어로 아마츠라는 말인데 결국 무릎에 힘 있는 상태, 그러니까 직역한다면 용기를 가지라 이런 말씀이죠. 그렇게 한다면 너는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로 차지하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땅을 상속받게 할 사람이 누구예요? 여호수아라는 거예요. 바로 여호수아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공동 번역은 어떻게 말씀하냐면 이 의미를 충분히 살려가지고 이제 땅을 나눠줄 사람은 바로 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이미 신명기의 말씀에 여러 번 예고됐던 거죠.
세 번째로는 그 땅을 계속해서 차지하는, 가나안 땅을 계속해서 차지하는 비결은 무엇인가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만사형통의 원리가 무엇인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주야로 묵상하라는 것이죠. 그러면 형통하리니. 그러니까 이미 주어진 약속을 볼 때 이스라엘이 형통한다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준수하는 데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처럼 구약에서나 신약에서 형통함과 말씀 준수가 더 아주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준행하면, 준수하면, 그 말씀을 따르면 결국 그의 삶은 복된 결과를 가져올 것이다 하는 것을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그러니까 이 율법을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는 것은 무슨 말씀이에요? 항상 잊지 말라는 거잖아요. 여기에 참으로 잊지 말라고 하는 것은 떠나게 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그런 말씀을 강조하는 것이죠. 그리고 뭐 하라고 그랬습니까? 묵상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단순히 율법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어떤 사색하거나 명상하거나 이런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생활에 있어서 그 말씀을 적용하고 그것을 실천하고 율법을 깊이 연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 이것이 묵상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편 1편 2절에 보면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는 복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지난 3개월 동안 하나님의 위로를 창세기에서부터 쭉 읽어왔습니다. 그 말씀을 발견하면서 읽어왔어요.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통해서 경험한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그렇게 고백하면서 그 말씀을 읽어왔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뭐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 인도하시는 하나님, 또 위로하시는 하나님은 두 번씩이나 했고요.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를 그 말씀 속에서 본다면 떠나신 적이 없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나신 적이 없었고 영적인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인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것을, 그 방법들을 또 깨닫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오늘의 말씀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깨닫게 될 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움을 이길 수 있었다는 거잖아요. 이처럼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큰 장애물은, 그 장벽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두려움이에요. 그런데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게 아닙니다. 한번 두려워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죠. 우리로 하여금 지속적으로 두려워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두려움의 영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두려움 속에 살다 보면 두려움의 영이 우리를 지배합니다. 세상 사람들 속에 이 두려움의 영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두려움의 영이 자리를 잡게 된다면 우리의 행동은 자유롭지 못해요. 누가 어떻게 하지도 않았는데 그냥 얼어붙는 거예요. 두려움의 영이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 걸음도 앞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인가 하려고 한다면 결국 이 두려움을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두려움은 믿음 생활에 있어서 큰 적입니다. 두려움을 주는 것이 무엇이겠어요? 두려움을 주는 게, 두려움이 실제하는 것이 아니에요. 사무엘상 17장에 보면 거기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블레셋과의 전쟁이 나와요. 엘라 골짜기라고 하는 곳에서 전쟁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블레셋의 장수가 등장하는데 키골이 장대한 장수가 나와서 소리를 치니까 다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쩔쩔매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사실은 문제는 골리앗이 문제가 아니었어요. 두려움이 문제였어요. 사람들이 무너지는 것은 이 두려움 때문이거든요. 어떤 실체 때문에 무너진 것이 아니에요. 두려움의 실체를 보지 못하고 무너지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이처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사람들이 왜 아무 곳에 가서 절하는지 아십니까? 그건 두려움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아무리 실력이 있어도 두려움이 찾아오게 된다면 그 실력은 휴지조각처럼 불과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공황장애도 역시 두려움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극도의 불안으로 인해서 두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두려움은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가장 큰 장애물이죠. 결국 이 두려움을 제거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이 자꾸자꾸 오그라듭니다. 적극적으로 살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작은 일에도 놀라고 그리고 무너지게 되는 거죠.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코로나 사태도 역시 마찬가지잖아요. 결국 우리의 삶이 그 코로나 균에 의해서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것 때문에 전전긍긍하는 거 아니에요? 가나안에 진입함에 있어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것은 뭐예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게 뭐예요? 강하고 담대하라. <coughs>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움을 극복하는 일은 이와 같은 말씀을 따라 사는 길에 있어요. 모세에게 주신 말씀을 지켜 행하라고 지금 여호수아에게 그렇게 당부하시는 거고, 결국 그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또다시 말씀하시는 겁니다. 말씀을 지켜 행할 때 형통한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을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는 거죠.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할 것이며 네가 형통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길은 결국 말씀을 지켜 행하는 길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세요. 말씀으로 명하셔서 수많은 그런 이적들을 행하셨잖아요. 또한 하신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잖아요. 그 이적 사건을 보면서 예수님이 첫 번째로 행하신 그 기적은 가나 지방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한 결혼식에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초대받았어요. 그런데 그 결혼식에 손님이 많이 왔는지 아니면 음식이 부족했는지 뭐 알 수는 없지만은 포도주가 부족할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셨어요? 그 하인들에게 저 항아리에다가 물을 가득 채우라고 그랬습니다. 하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주인이 시키는 대로 그냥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 하인들은 그 물을 그 항아리마다 가득가득 채웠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다시 예수님께서 그 물을 떠다가 연회장에 갖다 주라고 그랬죠. 하인들이 아니었다면 예수님의 이 같은 말씀에 순종했을까요? 물떠온 하인들은 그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 물이 언제 포도주로 바뀌었는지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은 그들은 알고 있었어요. 삶은 언제나 문제와 어려움이 있기 마련이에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기억하고 그리고 그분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아뢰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하신 말씀을 따르는 거예요. 우리가 잘 부르는 찬송 가운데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찬송가 384장 그 찬송 아시죠? 찬송가의 마지막 부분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결국 이 찬송가의 작시, 이 가사를 쓴 사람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정말 아무런 역경이 없이 정말 만사형통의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그렇게 작시했을까요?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요, 이 찬송을 작사한 사람 페니 크로스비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시각장애인이었어요. 앞을 못 보는 사람이었습니다. 시각장애인이었던 그녀가 걸어가는 길이 만사형통의 길이었겠습니까? 페니 크로스비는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고통이나 시련이 없어서 그렇게 노래 부른 것이 아니에요. 고통이나 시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통의 길, 시련의 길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그 인도하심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거예요. 주님은 결코 우리에게 고통과 시련이 없는 믿음의 길을 우리에게 약속하지는 않으셨어요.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주님이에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약속하신 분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의 시련을 넘어서 다시금 시작되고 있는 가나안 입성을 앞에 두고 또 한 번 약속의 말씀을 붙들어야 되는 그 믿음이 필요했던 거예요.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를 통해서 그 말씀을 그 백성들에게 주도록 하신 거죠. 우리 또한 인생의 광야에서 여전히 함께 하셨던 하나님, 우리가 그분의 인도를 믿고 나간다면 우리도 또한 말씀을 붙드는 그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가 그 믿음이 있다면 우리의 삶은 다시 감사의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돼요. 우리에게 그 믿음을 달라고 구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내게 생명의 말씀인 것을 내가 놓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나갈 때 우리의 두려움도 사라지고 우리의 염려도 사라지고 우리의 근심 걱정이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이 여러분에게 또 저에게 더 많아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새롭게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그 광야를 거쳐서 이제 약속의 땅 앞에 섰습니다. 그들에게 또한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주님은 말씀하시고, 내가 모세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되뇌이며 그 말씀의 능력을 의지하며 그렇게 나가겠습니다. 우리 앞에 고통과 시련이 있다 할지라도 오직 주의 말씀이 참으로 오늘 우리를 붙들고 계시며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다시금 나아가겠습니다. 그 믿음을 저에게 더욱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